자, 지금부터 확률과 통계 첫 번째 시간 어, 순열과 조합의 여러 가지 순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십일 페이지입니다. 그 우리가 하는 지금 여러 가지 순열은 수학 하에서 배웠던 순열에 이어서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수학 하에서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뭐 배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직순열 배웠다, 그지? 우리 순열을 배웠는데, 자, 일 학년 때 배웠던 순열은 이 순서 있게 나열이다, 그지? 어떻게 나열하나? 직선으로 나열한다 이 뜻입니다. 직선으로 순서 있게 나열했다. 그럼 서로 다른 n개 중, 복습이야. 서로 다른 n개 중에 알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 것, 이걸 기호로 어떻게 적어요? N permutation R, 엔피알이라 적고, 계산은 어떻게 합니까? n부터 시작해서 한 개씩 작아지면서 알개를 곱한다, 그지? 그럼 엔 마이너스 알 더하기 일, 이게 엔피알이고, 자, 계산을 할 때 만약에 뭐 사 피 삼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계산한다? 사부터 시작해서 한 개씩 작아지면서 세 개를 곱한다, 그지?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특별히 엠피엔 계산 어떻게 합니까? n부터 시작해서 한 개씩 작아지면서 n개를 곱하면 제일 마지막엔 일이 되겠지. 이걸 다시 기호로 어떻게? n개승, 즉 n factorial 이라고 했다. 기억나시죠? 자, 여기에 이어서 원순열이다 라고 하면, 원순열 말 그대로 원형으로 나열한다, 그지? 원형, 원형으로 나열한 것, 순서 있게 원형으로 나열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밑에 한번 볼게요. 서로 다른 것을 원형으로 배열하는 경우를 알아보자. 이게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원순열입니다. 그러면 요 밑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A, B, C, D 네 명이 있다. 첫 번째, 이 네 명을 우리 앞에서 했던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요? 일렬로 나열해라. 그러면 네 명 중에 네 명을 일렬로 나열하니까 사 factorial 사, 삼, 이, 일이다, 그지? 사, 삼, 이, 일을 곱해주면 스물네 가지. 이게 직순열이고, 두 번째 원형으로 나열해 보세요. 원형으로 나열한단 말은 어떻게 나열한다는 얘기야? 자, 원. 원에 네 명이 하나, 의자가 똑같은 의자가 네 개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A, B, C, D를 나열하는데 회전시키면 똑같아. 제일 밑에 한번 볼게요. 원순열에서 회전하여 일치하는 배열은 모두 같은 것으로 본다. 이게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모두 같은 것으로 본다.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에 자, A가 앉고 여기에 B 앉고 C 앉고 D를 앉았다고 한다면 얘를 회전시켰을 때 A, B, C, D 또 회전시켰을 때 A, B, C, D 또 회전시켰을 때 A, B, C, D 이 네 가지가 다 어떻습니까? 이 네 가지가 회전시키면 다 똑같은 거니까 같다 이 말이야. 즉 얘들아, 사막 한가운데에 의, 어, 책상이 있고 똑같은 간격으로 의자가 있어. 그러면 너네가 앉을 수 있는 의자는 기준이 없잖아, 그지? 여기가 앞인지 뒤인지 모르기 때문에 나의 위치가, 나의 얼굴이 어딨냐에 따라서, 내 눈이 어딨냐에 따라서 회전시키면 다 똑같이 보인단 말이야. 이해돼? 그래서 방금 했던 이 네 가지의 모든 경우는 회전시켜서 똑같은 거기 때문에 같은 것으로 본다. 그럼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건 뭐야? 일렬로 나열을 일단 시켜놓고, 일렬로 나열시켜놓고 똑같은 게 네 개가 있으니까 사로 나누면 이게 원순열이다 이 말이야. 이해됩니까? 이게 원칙이야. 서로 다른 네 개를 일렬로 나열시켜 놓고 같은 게 네 개가 있으니까 사로 나누어 준다. 이게 원순열의 원칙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뭐야? 사, 사 약분되니까 삼 팩토리얼이라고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첫 번째인데, 우리 미리 보면 십삼 페이지, 어, 십삼 페이지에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여기 십삼 페이지부터 일단 보면 이 내용을 한번 설명, 설명해 볼게요. 자, 여기에 금방 얘기했듯이 사막 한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어디가 동쪽인지 남쪽인지가 없어. 기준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기준을 잡아주는 역할이 중요하다. 그래서 의자가 네 개가 있는데 어떤 한 사람을 여기에 딱 앉히는 거야. 그럼 A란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의자가 몇 가지입니까? 이게 없어 지금. A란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의자의 가지수는 의자가 네 개 있다고 의, 어? A가 앉을 수 있는 의자가 네 개가 아니고 A가 어디에 앉든 다 똑같은 의자이기 때문에 A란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의자의 개수, 즉 기준은 한 개다 이 말이야. 그럼 A가 여기 앉든 여기 앉든 여기 앉든 여기 앉든 한 군데 다 똑같은 데니까 여기 앉았어 A가. 그럼 A가 앉음으로써 기준이 정해졌기 때문에 나머지 한 사람은 일렬로, 나머지 세 사람은 일렬로 나열하는 거와 똑같다.
라는 의미로 기준을 하나 잡고 삼 팩토리얼로 해준다. 이렇게 기억하는 게 좀 더 이해하기가 쉽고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내용 요거 좀 확인해 주시고 우리 십사 쪽에 다시 있으니까 그때 가서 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 페이지 볼게. 십이 페이지 보시면 방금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일반화를 시켜서 서로 다른 n명이야. 서로 다른 n개를 원형으로 나열하는 원순열은 몇 가지입니까? 라고 하면 첫 번째 어떤 방법? n개를 일렬로 나열해 놓고 똑같은 경우의 수가 n가지니까 n을 나누어 준 것, 즉 n, n 약분하니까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 이렇게 해도 되고, 두 번째 기준을 하나 잡았지. A라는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의자의 가지수는 한 가지. 이게 기준이라 했어. 그럼 나머지 몇 명이야? 한 명 뺐으니까 엔 마이너스 한 명을 기준이 잡혀 있으니까 직순열과 같다. 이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선생님은 요 이 번을 위주로 해볼게요. 알겠지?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제 일 번. 자, 두 명의 주연 배우를 포함해서 한 영화에 출연한 다섯 명이야. 다섯 명이 신사, 시상식에 참석해서 원탁에 앉습니다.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라. 일 번. 다섯 명이 원탁에 앉아. 그런데 뭐야? 똑같은 간격으로 의자 다섯 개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랬어요? A라는 사람이 앉을 수 있는 가지수가 한 가지. 나머지 네 사람은 일렬로 세우면 돼. 그래서 스물네 가지. 이 번. 두 명의 주연 배우가 이웃하여 앉는데, 두 명의 주연 배우가, 자, 얘들아, 이웃한대. 그럼 우리 수학 하에서도 했듯이 이웃한다 하면 어떻게 생각을 했어요? 이웃한다 그러면 한 묶음으로 취급하라 했지. 한 묶음. 한 개로 묶어버려. 그럼 만약에 A, B가 주연 배우야. 나머지 뭐 C, D, E, 어, 세 사람 있어. 그럼 총 다섯 사람이죠. 요 A, B는 뭐? 한 묶음이야. 같이 있어야 돼. 주연 배우는. 그래서 얘를 한 묶음 취급하면 하나, 둘, 셋, 넷. 네 명을 원탁으로 앉히니까 삼 팩토리얼이다. 그지? 네 명을 원탁에 앉히고 A, B가 바뀔 수 있으니까 곱하기 이 하면 되겠죠. 이해되겠지?